네, 안녕하세요. 골드문 트레이딩의 이자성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각 2024년 11월 5일 화요일 오후 2시 8분입니다. 자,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세요. 11월 4일 바로 어제였죠. 센티넬 프로토콜은 13% 수익, 제타체인은 7% 수익, 스택스는 똑같이 13%, 체인링크 9%, 스트라이크 13%, 알파쿼크 14% 수익까지 누적 70%에 가까운 수익 미리 저점에서 매집해두어 단 하루 만에 챙겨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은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단기 급등솔 코인들의 타점부터 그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이러한 수익 챙겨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누구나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 시작하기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급등 지점 코인들 저점 매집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 매수해놓고 단기 급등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제가 이미 한 달 전에 3250원 부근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55% 이상 수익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단기 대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영상 시청 전 구독 버튼부터 꼭 눌러주시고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 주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고요. 미리 그어드린 빨간색 가로줄 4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각 구간마다 강력한 지지 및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경우 올해 3월에서 4월경에 바로 여기 해당 주요 매물대 8280원 부근의 저항을 돌파한 듯 했으나 윗꼬리를 달고 저항을 맞으면서 4320원 부근 지지에 안착한 듯 싶었지만 다시 한번 연이은 큰 하락이 발생하면서 3300원 매물대 지지에 실패하며 큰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아마 올해 상반기 큰 하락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수많은 개미들이 마스크 네트워크를 손절하면서 떠났을 겁니다. 하지만 8월 5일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파란색 추세선을 따라서 꾸준히 저점을 올려주고 있는데요. 지난달에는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해당 주요 매물대 3,300원을 시원하게 돌파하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 위쪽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이때 엄청난 긴 윗꼬리를 단 양봉 캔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캔들은 세력들이 매집 구간을 걸쳐 한 차례 시세를 터뜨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개미털기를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후 캔들이 매우 중요한데요. 세력들이 매집했던 물량들을 전부 소화시키고 시장에서 빠져나갔다면 이번 주 캔들은 분명히 음봉으로 전환됐을 겁니다. 하지만 해당 주요 매물대 3,300원 부근 지지에 안착하면서 파란색 추세선을 따라서 위쪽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만큼 현재 마스크 네트워크를 매집한 세력들의 물량은 아직 남아있으면서 그 상승 추세 또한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을 보더라도 올해 3월부터 8월까지 반년에 걸쳐 이어진 큰 하락에도 보시다시피 빠져나간 거래량은 전혀 없는데요. 오히려 최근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이 쌓이면서 이 마스크 네트워크의 추가 상승 가능성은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마스크 네트워크의 경우 제가 딱 일주일 전에 50%가 넘는 수익 챙겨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단기로 4,320원 부근까지의 급등 수익을 한 차례 더 노려볼 수 있겠고요. 미국 대선 결과 발표 이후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될 경우 다음 주요 매물대인 6,260원 부근까지의 아주 폭발적인 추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절대로 영상만 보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안 되고요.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 쏘는지 안 쏘는지 한번 오셔서 직접 두 눈으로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 수익으로 직접 증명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판단해 보시고, 그러면 오늘 영상은 마스크 네트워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